혼술 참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마트에 왔어요. 이마트에 왜 왔냐면은 여러분들이 하도 형 마트 같은 데 갔을 때 술 뭐 골라야 될지 추천 좀 해줘. 그래가지고 제가 사실 술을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모셨습니다. 멀리서 오셨어요. 자, 바로 술덕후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예전에 편의점 맥주 50개 갖다가 1부, 2부를 리뷰했잖아요.
놓고 네,
영상 여기 여기 나갈 거고, 저보다 훨씬 술을 잘 아신 술덕후님이랑 같이 한번 골라보고 추천해 주실 만한 거 다 정리해 오셨죠?
제가 좋아하는 술들을 우리 PD 형님과 우리 녹진이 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먹으면 죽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거에 맞는 또 안주 만들어준 거 그대로 만들었습니다. 술 덕후하고 안주 덕후가 이마트에서 살 수 있는 패키지.
술과 안주의 조합.
오케이, 가시죠. 가자! 네. 술에 미친 남자. <laughs> 머리 예쁘게 잘랐네요. 여친 생겼어요?
잘라봤는데 안 생겨요.
<laughs> 라인업, 뭐 봄베이도 있다.
집에서 해드시기 제일 좋은 거는 진토닉이니까 얘도 진이고요. 그 다음에 얘도 진이에요.
아, 진이야?
네, 이렇게 두 개 중에
빌리진? 빌리진? 미안해.
네, 가격은 이게 더 저렴해.
가격은 어떤 게 더 저렴하네?
26,000원. 아마 이게 나을 거예요.
비피터?
네.
오케이, 구매.
보드카에 향 들어간 거가 되게 또 먹기 좋은데, 스미노프 그린애플이라고, 네, 과일 맛 나는 거 좋아하면은 여기 음료수 타 먹으면은 또 먹기 좋아요.
아, 이건 뭐야? 28,800원 요거. 오케이.
그렇게 우리 캐리비안의 해적의 캡틴 선장님이 있습니다.
오,
향신료나 뭐 허브 이런 것들이 좀 들어있어서
일단 골라주는 게 가격이 다 싸네요.
20,000원대 얘 섞어 먹기 되게 좋아요.
요거 콜.
콜. 집에서 입문하기 제일 좋고 편한 거는 제임슨.
제임슨 스탠다드
네, 먹기도 편하고 섞어 먹기도 좋고.
29,000. 좀 비싼 편인데?
위스키는 기본적으로 40,000원 정도가 보통이라서
아, 오케이. 동생, 가성비 와인 추천해달라는 사람 되게 많거든?
싸고 괜찮으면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개인적으로 요거 두 개.
트라피체 오크 캐스트, 까베르네 소비뇽인데 12,000원 밖에 안 하네?
까베르네 소비뇽이고, 네, 그리고 요거는 말벡이라고 제가 좋아하는 품종인데, 근데 호불호가 좀 나뉘어요.
엄청 싸네? 말벡. 요걸 먹어볼까?
네, 그래서 얘를 샀을 때 이제 또 맛없으면은 어떻게 하는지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5개 이렇게 구매했고요. 나는 이쪽이 좋다 솔직히.
그죠?
이거를 사서 그냥 또 먹는 게 낫지 않냐?
얘 사실 보드카거든요. 도수 높은 거 사면.
어우, 이거 하나. <laughs> 오늘 요렇게 스튜디오 들어가고, 요거 괜찮더라고. 깔끔해가지고 7,900원 살라미. 고소한 게 나. 이게 맛있어. 5,900원씩. 요거 추천. 찐텐입니다. 찐텐.
형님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저 있다. 아, 형님 시식 코너에 계시네. 형님 여기서 뭐 하세요?
저 하나만, 한 번만 더 먹으면 안 돼? 이게 이거예요? 저 하나 주세요.
광고 아닙니까?
배고파서 이거 먹으려고 나중에.
배고파서.
일단은 기름진 게 독주랑 어울리잖아. 그럼 고기는 이거? 이거는 내가 그냥 먹고 싶다. <laughs> 뭔가 많이 샀구나.
헐. 세상 모든 술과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TV 참피디 반갑습니다.
술덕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또 우리 녹진이분한테 좋은 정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했는데요. 옆에 계신 분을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설명을 드리면,
네, 안녕하십니까. 술 먹고 소리 지르는 아저씨 술덕후입니다. 술을 좀 많이 먹어봐서 여러분께 제가 좋아하는 술을 알려드리러 왔습니다.
여기서 검증 들어갑니다. 제가 알기로 말띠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박보영님과 동갑입니다.
31살이시라고요? <laughs> 놀라시는데, 그러면 솔직히 20살 때부터 먹었다 그래도 11년 드신 거잖아요.
놀라시는 것 봐. 너무하시네.
어떻게 보면 술 경력은 저보다 짧으신데 이 채널 가보면 술이 몇천 개가 리뷰가 돼 있어.
그렇죠, 그렇죠.
도대체 얼마를 쓰신 겁니까, 술에다가?
저 이제 맛본 술만 뭐 최대치로 치면은 한 5,000개 정도를 맛을 본 것 같고, 돈으로 치면은 요만큼 썼을 것 같습니다. 네.
요만큼? 단위는 진짜 술 덕후가 맞군요. 그냥 니값을 하신 거네요.
그렇죠. 엄청 많이 먹었죠.
<laughs> 그래서 오늘 어떻게 먹는 게 더 맛있고 즐거운 애주가 생활을 할 수 있게끔 많은 정보를 드리는 게 목적입니다.
처음 알려드릴 술은 진토닉입니다.
오!
진토닉은 가장 좋은 게 뭐냐면은 어느 음식에 다 어울립니다.
아, 진토닉은
회에도 어울리고 홍어에도 어울리고 삼겹살에도 어울리고 갈비찜에도 어울리고 맛이 씁쓸하고 약간 깔끔한 편이기 때문에 어따 갖다
나중에 군소랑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책임을 지지 않겠습니다. 집에서 만들 때 가장 칵테일에서 중요한 거는 재료가 얼마나 비싼가가 아니고 계량과 얼음입니다. 술이 1, 음료 3.
술 1, 음료 3.
이렇게 1대3을 해보시고 너무 독한데 음료를 조금 더 하시면 돼요. 그 다음부터는 1대4. 너무 좀 약한데 그러면은 1대2. 그러니까 자기만의 비율을 찾아가되 기준점을 1대3으로 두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 이제 중요한 게 얼음입니다. 큰 얼음을 사용해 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아, 큰 얼음이 좋다. 아, 큰 걸 쓰게 되면은 닿는 면이 한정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물이 덜 녹는다.
맞습니다. 비피터로 진토닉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얼음은 큼지막한 놈들로 이 잔의 80% 정도까지. 저는 이렇게 일자 잔을 쓰기 때문에 비율을 맞추기가 쉬워요. 1대3 뭐 이런 식으로 따라주시면 되고, 네, 제 입에 맞는 거는 이마트에서는 피코크 토닉워터, 홈플러스에서는 하이드로 토닉워터, 피디님 같은 경우는 슈웹스, 그리고 시중에서 많이 쓰는 거는 진로 토닉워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료를 넣어야 되는데, 참고해 주세요.
네, 제 취향.
개인 취향이죠?
그리고 얼음을 피해서 탄산을 부어주시면 좋아요. 긴 젓가락으로 이렇게 한 네다섯 번만 해주시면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진토닉입니다. 참, 참, 참!
자, 한번 먹어볼게요. 궁금하다, 궁금해.
클럽에서 25,000원에 먹던 맛이네.
쉽죠? 네.
똑같네.
참 쉽죠.
맛있다. 술 하나 알려드렸으니까 안주 정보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마트 가시면 랩노스 과일 치즈 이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딱 집어드리는 거예요. 거기 100개 넘게 있는 중에 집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페퍼잭 치즈인데 치즈에 고추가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치즈인데 매콤해.
네. 매콤해.
맛있어.
근데 맵지도 않아요.
요거 5,000원이에요. 그리고 양이 많아요, 참고로.
네.
그냥 바로 꺼내 먹는 거예요.
얘는 뭐 워낙 유명하니까.
이건 7,000원대.
네.
그 다음에 요 살라미 썰어져 있는 거 말고요. 꼭 썰어 드세요. 왜냐면 맛이 조금 다릅니다. 육즙이 좀 달라요. 육즙 손실이 없기 때문에 요 살라미 같은 경우 10,000원 정도 할 거예요.
육즙이
이렇게 제가 픽을 했고요. 요거는 과자 같은 거랑 연어라든지 이런 거랑 메론, 살라미 이렇게 같이 먹으면 지금 먹는 안주랑 짱이고, 그리고 솔직히 그냥 삼겹살 먹을 때 먹어도 돼요.
왔답니다.
예.
아, 그럼요.
술에 5천만 원을 쓴 술에 미친 남자가 알려주는 핵꿀맛 칵테일.
아까 말씀드렸듯이 얼음을 8부까지 꼭 채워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비율도 아까와 똑같습니다. 근데 약간 팁을 조금 더 드리자면 사이다를 2로 줄이시고 오렌지 주스를 1 추가하시면 극강의 맛이 납니다. 세 번째 팁, 칵테일 만들 때 비싼 술보다요, 칵테일 할 때는 오렌지 주스라던가 사이다를 비싼 거 사시는 게 훨씬 맛을 업그레이드 하기가 쉽습니다. 술은 7,000원을 업그레이드 해도 차이가 없는데, 근데 사이다나 오렌지 주스는 2,000원짜리 사는 것보다 4,000원짜리를 사면은 맛이 엄청 올라가요.
아, 그러네? 원육이 다르니까.
네.
예, 오.
그래서 이거 꿀팁입니다. 꿀팁.
야, 꿀팁이네.
이게 보통 제가 모든 거 다 겪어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술 몇천 원 올릴 바에는 그냥 이 부재료를 다, 그 퀄리티를 높여라.
그럼요. 그럼 이제 스미노프 그린 애플인데 1 스미노프 그린 애플, 1 오렌지 주스, 2 스프라이트를 넣었는데 이거 먹으면 죽습니다. 죽는지 한번 볼까요?
오늘 마지막 방송인가요?
야, 죽어라 참, 참, 참.
참, 참, 참. 계속 이거 먹다가는 진짜 죽겠는데요?
오늘 방송 일찍 끝날걸요?
네.
예.
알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와, 뭐야 이거?
기절하죠? 독한 술 좋아하시는 분은 이걸 사서 그냥 드시되 뭐야 이거 맛이 있다고 했는데 술 덕후 완전 사기꾼 아냐 이런 분들은 이렇게 드시면은 제 채널 구독하게 될 겁니다.
나 이거 그냥 매일 먹고 싶어.
그죠?
왜냐면 술 맛이 그렇게 많이 나지 않으면서 청량감이 너무 좋은데?
겁나 맛있어요.
와, 야, 이 마지막에 은은한 또 탄산감까지.
그리고 마지막에 딱 넘기고 나면 입 뒤에랑 코 약간 뒤에 사과향이 쫙 남아가지고.
야, 싹 남으면서 깔끔해.
맞아요.
그냥 이게 안주인데?
네, 그래서 안주 필요 없어요, 이거는 사실.
이거는 무조건 해서 드세요. 짱 맛있어. 인정.
인정.
저거 맛없으면 맛없다고 해요. 저 내 스타일 알잖아요. 노브랜드표 참크래커에다가 살라미 올리고 그 위에 페퍼잭 치즈를 올렸거든요. 한번 드셔보세요. 저게 약간의 이제 향이 강하기 때문에 녹진함으로 누르려고.
맛있죠.
너는 앞으로 술해라. 형이 안 좋아할게.
아, 맛있어.
잘 맞아 안 맞아? 맛있게. 아, 좀 취한 것 같은데 나 진짜 이렇게 콘텐츠가 계속 할 수 있을까?
한 2박 3일 찍을까요?
형 지금 대리 하나 불러주면 안 돼?
아, 사장님! 여기 대리 하나 불러주세요. 럼콕입니다. 럼콕. 럼콕이라고 하는 칵테일인데 마찬가지로 1대3으로 쌓아주시면 됩니다. 콜라는 여러분 취향에 따라 맞춰주시면 돼요.
뭐야, 럼콕?
네, 조금만 드셔보시고 오늘 진짜 피디님 열일하시는데 박수 한번 주십시오.
그냥 한번 먹어보고. 야, 이거는 또 콜라가 이렇게 변하네.
그죠?
아, 콜라랑 이 느낌이랑 구수한 느낌이랑 만나니까 이것도 맛있네.
여기에 이제 상큼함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싶으면 라임을 살짝 짠 다음에
나 이 사람 좋아. 왜냐면 술을 자꾸 줘. <laughs>
<laughs> 우리는 술 주면 좋아.
아, 좋아.
네. 어떻습니까?
이게 내 취향이다.
그죠?
청량감이 빡 올라가네.
여러분 칵테일 이름은 외울 필요 없어요. 아무튼 콜라에 라임 짜면은 맛있다. 근데 이제 라임이 비싸서 못 산다, 우리 동네 라임이 없다 이러면은 레몬으로 대체가 가능해요. 이번에는 위스키입니다. 어느 위스키 다 하셔도 돼요. 집에 있는 발렌타인, 조니 워커, 시바스 리갈.
너 욕한 거 아니지? 형한테 지금.
들켰나요? 취한 사이에 몰래 할라 했는데 또 더럽어.
아예 고맙습니다.
로얄 살루트, 뭐 제임슨 다 하셔도 되고.
네. 제가 동생이 이렇게 열심히 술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주는데 안주 그냥 대충 만들 수는 없잖아요. 클래스가 있죠. 이거 제가 유튜브 하기 전에 여러 군데 다녀보면서 맛있었던 바에서 만들어준 거 그대로 만들었습니다. 요거 하나에 6,000원 받더라고.
와, 존맛탱. 아, 맞네. 메론이랑 이게 햄이랑 단짠단짠이라서 되게 맛있어요.
1부 끝났고요, 여러분들. 10분만 소통하고 다시 녹화 들어가겠습니다.